자, 봅시다. Last last. <laughs> 너무 좋아. 아이 좋아. 우리 집에 가야지, 그치? 삼차함수 이 새끼 나와 있네. 그치? 그럼 얘는 이제 변수가 두 개니까 그냥 풀이하셔도 괜찮아요. 알겠어? 근데 얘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입니다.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땐 대부분의 학생들이 선생님이 그 다항함수에 다항함수 결정하는 법 얘를 말씀드린 이유가 어, 마음이 흐트러졌나? 왜 글씨가 거지 같냐? 다항함수 어휴, 다시 써. 이상하다. 아까 괜찮았는데. 다항함수를 결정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대부분 에프엑스가 뭐 삼 차다 이렇게 써주면 얘가 뭐 쉽게 가자. 최고차항의 계수는 일 이렇게 써주면 애들이 어떻게 써? 에프엑스 equal 에이엑스 제곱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럼 미지수가 많잖아. 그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알려준 대로 쓰면은 어떻게 간다는 얘기니? 알려준 대로 쓰면은 얘 노란색은 아까 보였지? 노란색은? 그냥 바로 이렇게 가는 거지. 저런 게 나왔을 때 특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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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기서 뭐가 되는 거야? 에프 이 equal 일인 거고 f prime 이 equal 뭐가 되는 거니? 사. 이걸 알았으니까. 돼, 안 돼?
네.
아니, 됐잖아.
네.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뭔 말인지 몰랐어요? 이 집어넣으면 일 맞잖아.
네.
그럼 에프엑스가 뭐가 되는 거야? 바로 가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얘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플러스 뭐가 되겠어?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그냥 바로 이렇게 가면 되잖아. 돼, 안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를 더 이용해서 푼다라고 했으면 여기서 봤을 때도 상수항이면 누구면 바로바로 나오는 거잖아. 얘 변수가 하나인 거니까. 되셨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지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문제를 조금 더 어, 문자를 줄여가는 과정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얘기 때문에 생각 때문에 말씀드린 것 뿐이야. 되셨어? 어, 그럼 쟤는 그냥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써주시면 뭐야? 에프이는 이런 걸 알고 f prime 이 equal 사인 걸 바로 알았으니까 그대로 보시면은 에프이는 뭐가 되니?
이게 일이 되겠네. 그럼 얘를 일 번씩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 다음에 f prime x 구해주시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요게 될 거고 f prime 이 equal 사, 삼, 십이 플러스 사 에이 그게 얼마다? 그럼 얘를 두 번째식 이렇게 보면 되겠네. 그치? 그럼 여기에 의해서 뭐가 돼? 사 에이는 마이너스 팔인 거니까 땅땅땅 a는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그대로 나는 뭐 해줄 거야? 너한테 집어넣겠지. 되죠? 그럼 요 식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요거 봤을 때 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팔 플러스 b equal 일. 그럼 결론적으로 b는 얼마? 끝났네요. 되셨어? 오케이. 그 다음 뚜 <laughs> 개찐따 같지? 그럼 얘를 봤을 때 n차네, n차. 그죠? n차 나왔잖아. 뭔가 복잡해 보이잖아. 그치? 그럼 그랬을 때 우린 뭐 여기 위에 있는 식을 그냥 이렇게 치환을 하자. 되셨나? 어, 치환을 했어. 그럼 거기에서 이제 하나 더 가면은 뭐야? 에프 원 equal 빵 되죠? 이해가? 그럼 나는 요 식을 어떻게 바꿔서 우선 얘기를 할 거란 얘기야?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이게 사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너는 뭐가 돼? f prime 일이 사입니다. 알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여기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알고 가자는 얘기지. 되셨어? 오케이, 좋아요. 그럼 요거 풀이를 해주시면 미분을 이용해서 n의 값을 구해주세요. 됐나? 그럼 내가 나와 있는 게 이 번 조건에 의해서 뭐야? f prime 일이 얼마다? 사입니다. 요걸 알았으니까 여기에 의해서 f prime x를 한번 구해보자고. 됐나? 그럼 얘는 뭐가 돼? n에다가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됐지? 이렇게 되네. 그럼 x 대신 일 집어넣어. f prime 일은 n 플러스 이인데 얘가 사다. 땅땅땅. 그럼 n은 얼마? 바로 나오게 되겠네. 되셨어요? 예, 갑니다. 그리고 삼 번 서술형이에요. 마찬가지로 x에 대한 다항식. 아우, 좋네. 그죠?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뭐야? 그치, 나누어 떨어질 때. 이해 갔나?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건 뭐야? 당연히 중등 과정처럼, 아니 고일 과정처럼 알고는 있어야 되는데 미분 들어갔을 때는 나누어 떨어질 때는 에프 원 equal f prime 일 equal 영이다. 되셨나? 이해 가죠? 그럼 나는 저놈을 갖다가 쓸 수 있는 게 이제 식을 두 가지 쓸 수 있겠네. 첫 번째 식으로 갈 수 있는 건 에프 원 equal 영인 거니까 얘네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b equal 뭐다? 빵. 이게 첫 번째 식 되겠네. 되죠?
음. 그럼 두 번째로 가야 될 거는 f prime x를 구해주면 되니까 얘는 이공일팔에 x에 이공일칠에 요게 되겠죠? 그럼 너한테 뭐 똑같이 동일하게 이를 집어넣어 주시면 이공일팔 플러스 a가 빵이 되겠네요. 그럼 얘가 두 번째식 되겠네. 그럼 결론적으로 a는 얼마? 마이너 이공일팔. 되셨어? 그럼 여기에 의해서 여기에 의해서 b는 마이너 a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이공일팔 빼기 일이니까 얼마? 그렇지, 이렇게 되겠죠. 되셨습니까? 크게 뭐 문제가 어렵진 않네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선생님이 한 칸씩 blank를 놨어. 혹시 길어질까봐 풀이가. 음, 놨는데 얘는 괜찮네. 이거 맞냐? 어. 어, 팔레트는 열로 와. 하, 좋긴 좋다. 그지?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인 이차함수래. 그냥 음수라는 것만 알지 뭔지는 모르네. 일인지 이인지. 근데 y는 x와 점 일 콤마 일에서 접하고. 그럼 얘는 그래프를 해석해서 나가야 된다는 얘기야. 특히나 이런 합답형 문제는, 이런 합답형 문제는 뭐 얘, 얘, 얘들의 조건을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니? 그럼 첫 번째로 뭐라고 했냐면 얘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놈은 A 범위가 있어 없어? 없지. 뭔 말인지 얘가? 어, 그냥 양수라는 것만 알아. 양수라는 것만 알고 범위가 따로 없어. 이해 갔지? 그럼 얘는 뭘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야? 아, 너는 어, 양수인 양의 실수 전체에서 봐야 된다고. 이해 갔어? 그럼 양의 실수 전체니까 이렇게 쭈루룩 가겠네, A가. 내 말 이해 가지? 그럼 네가 생각을 해봐라. 얘가 원점에서부터 요거를 봤더니, 기역을 먼저 봤더니, 기역을 먼저 봤더니, 기역이 뭐가 되는 거야? A분의 에프에이. 그치? 돼? 그럼 요, 딴 거는 모르겠어. A분의 에프에이야. 그럼 요 녀석은 A 빼기 영분의, 그치? 그럼 얘는 뭘 뜻하는 거야? X는 영에서부터 A까지의 요거 되는 거 맞나?
네.
요까지 가나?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A는 영부터 A까지, 그러니까 영부터 출발을 해서 A가 여기 어딘가에 계속 있다는 얘기야. 여기 어딘가에 누구? A가 있다고. 되셨지? 그럼 임의의 점 아무거나 보라고. 아무거나. 되셨어? 그럼 에프에이니까 어쨌든 위의 점일 거란 말이야, 에프에이는. 그럼 네가 봤을 때 어떻게? 만약에 A가 여기 있었다 쳐. 그럼 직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가는 거지.
네.
A가 여기 있었다 쳐. 그럼 얘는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접할 때가 원점에서부터의 평균 변화율이 최대값이지.
아니, 네가 그어봐. 맞잖아. 그럼 A가 여기 있던 여기 있던 여기 있던 어디들 그어도 상관이 없는데 그때마다마다 내가 직선을 그었더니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 이해 갔지? 그럼 얘가 A가 여기 넘어가면 뭐야? 이렇게 가니까 얘는 음수지. 그럼 당연히 뭐가 돼? 최대 일인 거를 넘어 못 넘어? 못 넘잖아요. 그럼 일 이하다 얘는. 맞는 얘기지. 되셨어? 선생님 많이 가? 아, 그럼 니은, 그럼 얘는 맞아요. 그럼 니은으로 넘어갑시다. 니은 넘어가서 뭐라고 했냐? A가 일보다 크다이면 됐나? A가 일보다 크다이면 그랬으니까 이 녀석은 이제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일보다 크다이면 일이 여기 있잖아, 여기. 그지? 일이 거기 있는데 일보다 크다이면 에프 프라임 A는 어, 일보다 크다. 지금 여기 일 콤마 일에 해당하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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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점에서의 접선 기울기가 이거지. 선생님 많이 가요? 그럼 일 콤마 일을 지나는 거니까 얘 기울기는 일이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일보다 큰 쪽을 보면은 요거를 봤더니 x는 일에서의 접선 기울기가 일이지. 얘가 앞서서 기역에서 뭐라고 했어? 최대치라고 얘기했지. 맞아, 안 맞아? 그럼 a가 일보다 큰 쪽에서는 접선 기울기가 일보다 작아 커? 작을 수밖에 없지. 아니, 내가 모르겠으면 찍어보라니까? 여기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a가 여기 있다라고 쳐봐. 네가 그거 보라고. 일보다 크냐? 아니, 왜 이 말을 못 알아들어?
맞아요.
x는 일에서 접선 기울기 일 나온 게 최대치라니까. <gasps> 일은 어떻게 나왔어요? 찐따죠? 일 콤마 일이잖아. 원점 지나면 일 콤마 일이면 x중분 y중분 일이잖아. 되셨어? 그러니까 이게 정해져 있는 거니까 얘는 당연히 뭐가 돼? 여기 있을 때 에프 프라임 A가, 에프 프라임 A가 A는 무조건 일보다 작은 거지? 그러니까 얘는 틀린 거지. 됐니? 무조건 일이 최대치인 거야, 지금 그림상에서는. 된 거지. 응. 좀 깔끔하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선생님 아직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직선이 좀 그려질 수 있으면 좋겠어. 음. 그러니까 아이패드 마냥 이렇게 직선이 쭉쭉쭉 그려질 수 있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림을 먼저 이렇게 해놓기는 했는데 그게 되면은 좀 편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마지막 요, 요, 요. A가 양수라는 말이 나와 있지? 양수라는 말이 나와 있으니까 A로 나눠 번져. <gasps> 왜요? 아, 얘가 나와 있잖아. 첫 번째도. 그럼 저 녀석에 의해서 뭐가 되는 거야? 얘가 A분의 에프에이가 F 프라임 A보다 작습니다. 그럼 F 프라임 A라는 건 뭐야?
접선 기울기죠? 그러면은 접선의 기울기가 얘보다 커야 된대. 선생님 말이 가나? 그럼 네가 생각을 해봐. 하나 그려주면 다시 그려주면 얘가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이렇게 지금 디귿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있다라 치자. 여기에 일, 일. 됐지? 그럼 네가 생각을 해봐. 디귿에서 뭐라고 했어? A분의 에프에이. 평균 변화율이죠?
네.
A분의 에프에이가 뜻하는 거는 뭐가 되는 거야? 어, X는 영에서부터 A까지의 평균 변화율인 거고, F'A가 뜻하는 거는 X는 A에서의 어, 순간 변화율이니까 요거니까 얘는 접선 기울기란 얘기지.
평균
돼, 안 돼?
네.
그럼 네가 봤을 때 누구 와야 돼? 평균 변화율하고 접선의 기울기를 따졌더니 뭐였으면 좋겠다고? 이 새끼가 더 컸으면 좋겠다고. 이게 더 컸으면 좋겠다고. 그럼 네가 이제 찝어보란 얘기야. 아무데나. 일보다 작은 쪽을 첫 번째로 찝어봐. 됐어? 아무데나 이거 찝어. 그럼 이게 뭐야? 평균 변화율. 이거지. 됐어? 그럼 얘를 선생님이 이렇게 갈게. 요거를 보라색, 요거를 초록색 그대로 갈게. 괜찮지? 그럼 얘 보라색이 어떻게 돼? 이렇게 가지. 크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이번엔 두 번째로는 A가 일보다 큰 쪽으로 갈게. 그러니까 이제 정확히 영보다 크지. 되셨어? 아, 누굴 잡아도 마찬가지잖아. 일보다 작은 쪽은. 그럼 이번에는 녹색을 봤을 때 A가 요 정도에 있다 치자. 여기 A가 있다 치자. 그럼 여기선 뭐가 되는 거야? 녹색은 이렇게 가지. 돼? 그런데 보라색은 이렇게 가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이 경우에서는 뭐가 되는 거야? 지금 A분의 얘가 더 크지. 접선 기울기 맞잖아. 선생님 말이 가? 아무데나 찍으라니까. 그럼 요거를 봤을 때 뭐가 된다는 얘기야? 얘가 더 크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디? A라는 새끼가 이렇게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지. 됐어?
근데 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응. 요거?
네.
얘 음수잖아.
아,
에이, 진짜. 됐어? 얘가? 그럼 요거도 맞는 거니까 결론은 기역 디귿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다.
네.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주세요. 그랬네. 그럼 나와 있는 조건들을 하나씩 다 살펴보셔야 되니까 나와 있는 조건들 보시면은 여기에서 먼저 갈 수 있는 게 여기서 먼저 갈 수 있는 게 에프 이는 일인 거고 에프 이는 삼입니다. 갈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너란 녀석의 조건이 될 수 있는 건 지 투 equal 마이너스 일인 거고 지 프라임 투 equal 이인 거다. 되셨나? 음, 그럼 나는 여기에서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라고 했으니까 뭐가 되는 거냐? y prime에다가 x는 이 집어넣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지? 그럼 y prime을 구해주시면 뭐가 돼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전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됐지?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럼 얘는 f prime x 두 배 g prime x. 요게 나와 있네. 그럼 얘는 결론적으로 뭘 집어넣어라? x는 이 집어넣어 주세요. 그럼 여기에다 다 이 집어넣었으니까 얘는 f prime 이, 에프 이, 두 배 g 이, 플러스 에프 이에다가 f prime 이. 되셨나? 이걸 정석대로 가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하는 거라고. 알겠어요? 어, 그럼 얘는 이제 뭐가 되는 거야? 그대로 나와 있는 거 우리 하나씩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 거니까 하나씩 집어넣어 주시면 에프 투가 일, 그럼 너는 일, 너는 삼, 지 투는 마이너스 일, 에프 이는 일, 에프 이는 삼, 지 이는 이 된 거죠. 그럼 얘는 계산해 주시면 뭐야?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삼 플러스 사 됐니? 너 또 왜? 된 거지? 네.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냐? 마 삼에다가 플러스 칠 됐으니까 사 되는 거 맞나요? 되셨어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푼다고? 정석풀이는 어떻게 갖는다고? 얘를 봤을 때 정석풀이는 어, 저거 뭐냐, y를 에이치엑스라고 놓고 됐나? 돼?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어떻게? h분의 f의 이렇게 한다고. 그럼 나머지를 얘를 나는 이제 뭐라고 놨으니까 에이치엑스라고 놨으니까 집어 넣으시면 된다고. 알겠어? 뺄 거 빼주고 저기 있는 거 이용하셔서 됩니다.
마지막에 아, 삼 번이네. 얘가 이거를 만족시킬 때, 어휴 깜짝이야. 에프 원의 값을 구해주세요. 다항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걸 만족시킨대. 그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만족시킨다고 했으니까 생각을 좀 해보셔야지, 그치? 그럼 나는 봤을 때 이제 뭐가 된다는 얘기야. 요거를 보시면 다항함수라고만 나와 있기 때문에 얘가 몇 차인지 처음에 뭐 해줘야 돼? 차수부터 구해본다는 거야. 알겠어요? 그럼 첫 번째로 봤을 때 얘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 첫 번째로 갔을 때 기준이, 첫 번째가 아니라 기준을 생각해 보시면 얘 나와 있는 게 뭐야? 이 차죠. 얘가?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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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이 에프엑스가 이 차 전 후로 나눠서 생각하면 된다고. 되셨나? 선생님 많이 가. 그럼 첫 번째 케이스로 갔을 때 뭐가 돼? 에프엑스가 어, 일 차다. 일 차. 그럼 얘 봤을 때 뭐가 되는 거야? 일 차 이꼴 이 엑스 곱하기 상수항 더하기 이 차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성립을 안 하죠. 아니, 일 차가 같을 수가 없잖아, 차수가. 이해 갔어? 그럼 얘는 성립하지? 어, 이게 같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성립하지 않아요. 그럼 두 번째로 뭐? 에프엑스가 이 차. 됐나? 그럼 이 차라고 보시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 차는 얘는 이 엑스 곱하기 일 차 더하기 이 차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성립하네. 됐어? 그럼 세 번째로는 에프엑스가 삼 차 이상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지. 그러니까 얘를 그냥 N, N이라고 두라고. N이라고. N차. 됐지? 그러면 한번 봤을 때 뭐가 되는 거야? N차 이꼴 되나?
네.
얘는 이 엑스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차 더하기 이 차 된 거지? 그럼 얘는 구해봐야 된다는 얘기지. 삼 번을 토대로 해서 삼 번을 토대로 해서 에프엑스를 에이엑스의 n제곱 어쩌고 저쩌고로 보자고. 그럼 에프프라임 x는 에이엔에 이렇게 되는 거 맞지? 다른 건 몰라도. 그럼 좌변부터 해주시면 뭐가 되는 거야? 에이엑스엔 제곱 어쩌고 저쩌고는 이 엑스 곱하기 에이엔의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어쩌고 저쩌고에다가, 근데 얘는 쓸 필요 없지? 삼 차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맞아 안 맞아? 그럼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만 비교하면 괜찮은 거 맞죠? 그럼 요거를 그대로 해주시면 뭐가 된다는 얘기야? A는 요거를 했더니 이에이엔. 맞나? 음. 그럼 A가 영이 아닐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이 될 수는 없죠. A는 영이 아니죠. 삼 차 이상이니까. 날라가니까 n이 뭐야? 이분의 일. 말이 되냐 안 되니?
안 돼요.
차수가 이분의 일 차라는 건 존재하지 않지. 이해 갔지? 그럼 결론적으로 이 세 개를 통해서 에프엑스는 뭐다? 이 차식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네. 되셨어? 그럼 얘를 이제는 정리를 하는 거지 뭐. 그대로 놓고 쓰시면은 이제는 그대로 풀어주시면은 뭐라고 쓰면 되는 거야? 에프엑스는 뭐니? 에이엑스 제곱 비엑스 플러스 c. 그럼 에프프라임 엑스는 이에이엑스 플러스 b. 괜찮아? 됐지? 그럼 그대로 가주시면 뭐가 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equal 이엑스니까 얘는 아이씨 그냥 쓰자. 플러스 됐습니다. 그럼 요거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만 정리해 주시면은 사 에이엑스 제곱이지.
사이.
그럼 얘는 뭐? 사 에이 플러스 삼의 x제곱. 됐나? 그럼 얘는 이비엑스니까 플러스 이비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아야 되니까 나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a는 사 에이 플러스 삼이라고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냐? <clears throat> b는 이비 플러스 일로 쓸 수 있는 거고, 마지막 세 번째 c는 이라고 쓸 수 있겠네. 그럼 여기에 의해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a는 마 일 이렇게 되는 거 맞나?
맞.
삼 에이는 마 삼 뭐 이런 거 해줘야 되냐? 여기서 b는 마 일 되는 거 맞죠? 그럼 c는 이인 거지. 그때 뭘 구하라고 했어? 에프원의 값. 그럼 땅땅땅 에프엑스는 이제 뭐가 돼? 마 x제곱 마 x 플러스 이니까 에프원은
아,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얼마? 빵! 되셨어요?
네.
이해 갔나?
네.
이게 마지막인가요?
네.
아, 그래?
마지막이어야 돼요. 맞다.
그러네. 없네. 어, 그랬네요.
네. 라스트.
알겠어요.
라스트.
너무 힘들어 하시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요거는 영상 이제 해가지고 마무리를 해드릴게. 고생했어요.